안녕하세요. 우유빛깔 복숭아의 복숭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이 만두 말랑이로 슬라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 아, 맞다. 왜 제 목소리가 그러냐면 제가 좀 목이 그래가지고. 그럼 이제 시작! 자, 먼저 준비물은 뭐냐? 이 가위, 그리고 만두, 자를 가위랑 만두랑 어, 혹시 몰라서 이 슬라임을 준비해봤고, 물풀은 기본이고 액티도 혹시 몰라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제가 그냥 가져왔습니다. 그럼 시작! 그냥 이거 통이에요. 자, 자 먼저 이거 먼저 뜯을 건데, 여기 안에다가 일단 슬라임을 먼저 놔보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저 고무장갑을, 아니, 어, 장갑을 잘 못 꼈어. 자, 이렇게 잠깐만요. 이거 자르고 올게요. 어, 나온다, 나와, 나오고 있어요, 친구들 지금. 자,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제가 만두를 오늘 새로 샀는데 영상을, 슬라임을 만들려고 제가, 자, 이렇게 제가 슬라임을 다 담았고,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이 통 안에다가 한번 놔볼 거예요. 이 가위로. 아이고, 어떻게 기대가 되는데? 자, 기다려봐요, 친구들. 하나, 둘, 하나, 둘, 셋. 응? 아유, 고무라 잘 안 까지나 봐요. 튀일 수도 있- 이거, 이런 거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왜 이렇게 안 잘라져? 어? 나, 어? 어? 지금, 아, 어떡해. 다 묻었어. 잠깐만요. 저 장갑 좀 벗어야겠어. 너무 갑갑해요. 자, 일단은 여기에선가 어디부터요? 어? 여기부터네요? 어차피 이거 될 수 있으면. 자, 이렇게 달랑 고무만 남았습니다, 친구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슬라임을 한번. Oh my god. 아, 슬라임 다 묻었어. 일단은 친구들. 어, oh my god. 자, 지금 잠깐만요, 친구들. 제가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물풀 먼저 한번 놓을게요. 물풀. 물풀이 가장 기본인 거 아시죠?
물풀, 나는 물풀이야. 자, 이거 한 통을 다 비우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액티도 좀만 놔볼게요. 슬라임 액티. 액티 놔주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제가 슬라임도 한번 놔주, 놔볼게요. 자, 잘 섞일까요? 과연, 과연, 과연. 나와, 나와, 좀, 나와. 말 좀 들어. 이거 부모님이 많이 하시는 말이죠. 말 좀 들어. 어? 이 말, 말투. 아, 어떻게 손에 다 묻었어. 이렇게 돼버렸어요, 손이. 괜찮아요. 어차피. 이제 장갑을 끼고 한번 만져볼게요, 친구들. 제가. 아, 그냥 잘 섞이길 바래. 응. 어, 대박. 연보라색이 됐어요, 친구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보라색. 어, 대박. 이렇게 한번 만져볼게요. 짠. 한번 만져볼게요. 그렇게 아직 슬라임 느낌은 아닌데 거의 완성 안 되게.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물티슈도 가져왔는데 저 지금 손을 닦아야 돼요. 손 닦, 물티슈도 준비해주세요, 여러분. 슬라임을 조금만 더 부어볼게요, 친구들. 알았죠? 자, 어차피 슬라임도 부, 부어볼게요. 짠, 이만큼이나 지금 부었습니다, 친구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또 섞어볼게요. 자, 자, 제가 슬라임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액티랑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제, 진짜 색깔 예쁘죠, 친구들 봐봐요. 자, 이런 거 함부로 따라 하시면 진짜 위험합니다. 액티도 좀만 넣어보고. 아, 맞다. 물을 안 넣었네. 물 좀 넣을게요. 물도 좀 가져왔는데 좀만 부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지금 잘 섞여야 됩니다. 아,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친구들? 뭔가 액괴? 액괴. 근데 지금 슬라임 느낌은 아직 아니거든요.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짠. 그리고 친구들 알죠? 그거? 어, 친구들 모른다고. 뭐냐면은 슬라임 만지고 꼭 손 씻어야 되는 거 아시죠? 그건? 오! 근데 생각을 못한 거예요. 아, 와, 대박. 느낌이 이제 생크림 느낌이 돼버렸어요, 친구들.
자, 이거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돼요, 친구들. 자, 이제 진짜 제가 액티랑 물풀 좀 넣어봤는데 이제 섞어볼게요. 한번 재미있게 섞어보자고요. 근데 냄새가 어떤지 궁금하다고요. 제가 한번 냄새 이것만 섞어 맡아볼게요. 이제 한번 맡아볼게요. 친구들 이거 너무 찐득찐득해요. 잠깐만요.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으, 냄새 뭔가 좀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 친구들. 뭔가 뭐, 아, 뭐 무슨 냄새인지 모르고 자꾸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색소 좀만 넣어볼까요, 친구들? 아니요? 알았어요. 전 친구들 말대로 합니다. 그 대신 친구들 이거 절대로 진짜 진짜 저랑 약속해야 돼요. 진짜 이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알았죠? 그럼 친구들 구독, 아 맞다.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 이런 거 하, 마, 어, 만들거나 아니면 만지고 나서 손 꼭 씻는 거 잊지 말아요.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 아 맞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더더더욱 재밌는 영상을 보실 수 있답니다, 친구들. 그럼 슬라임 이거 꼭, 아 제목, 제목은 만두로 슬라임 만들기. 그럼 친구들 안녕.